말씀 보약입니다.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새로운 태양으로 새 하루를 열어주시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새 길을 걷게 하십니다. 우리가 새 은혜에 깜짝 놀라고 감동하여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내 안 저 깊은 곳에 아픔이나 슬픔, 두려움이나 걱정이 있다면 바로 그것을 토하라고 하십니다. 만일 타성에 젖어 중언부언하는 기도에 어느덧 익숙해져 버렸다면 십자가 사랑을 다시 묵상함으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새 마음으로 기도해 보십시오. 오늘은 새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서서 갓 구워낸 빵처럼 신선한 기도로 주님과 더 깊이 만나는 복된 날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